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좌파 인사들은 어떻게 하면 윤석열 대통령을 깎아내릴까 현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고 있는 전략 전술 중에 하나는 김건희 여사를 공격하는 겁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때부터 시작해서 대통령에 취임한 뒤에도 어떻게 하면 김건희 여사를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할까 지금 가짜뉴스까지 등장하는 판입니다. 자, 지금 민주당의 최고위원이라는 자가 뭐 김건희 여사가 동남아를 방문했을 때 이 오드리 헵번을 흉내냈다, 뭐 이 불, 이 환자인 어린이를 만날 때 조명을 사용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니 이번에는 이 김건희 여사가 뭐 다리를 꼬고 앉아서 슬리퍼를 신고 외국 정상을 만났다, 이런 공격까지 합니다. 이들이 왜 이러는 걸까요? 아마도 이들 마음속에는 문재인 대통령 시절 김정숙 여사에 대한 언론들의 비판을 생각한 것 같습니다. 김정숙 여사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김정숙 여사만큼 문재인 대통령, 대통령의 부부 해외 동반을 많이 한 사람이 또 있었습니까? 그리고 전부 뭐 이 흔히들 예능 오락 프로그램에 나오는 꼭 가야 할 그런 관광 명소를 왜 그렇게 많이 갔습니까? 그리고 거기서 보여준 김정숙 여사의 모습들, 남편 어디서 달리는가 하면 이 대통령에 앞서서 걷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물의를 빚었습니다. 그래서 공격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김정숙 여사를 벤치마킹해서 김건희 여사를 공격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결국 김건희 여사의 공격은 실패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거짓 뉴스로 김건희 여사를 공격했던 사람들은 이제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겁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또 놀라 자빠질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오늘 부산에 나타났습니다. 자, 지금 민주당이 이렇게 공격하고 하니까 김건희 여사가 주눅이 들어서 숨을 줄 알았죠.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김건희 여사는 부산에 가서 이게 영부인이다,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적어도 문재인 정권 때 김정숙 여사와는 비교가 많이 됩니다. 또 뭔가 트집을 잡겠죠. 그러나 오늘 김건희 여사는 바빴습니다. 부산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저녁에는 태극전사, 월드컵 십육 강 신화를 쓴 태극전사들을 만나서 만찬을 했습니다. 자, 김건희 여사가 오늘 부산에 가서 했던 행동, 이걸 보면 민주당은 미치고 팔짝 뛸 겁니다.
김건희 여사가 좀 오버하고 뭐 사치스럽고 실수를 하고 이런 거를 기다렸는지 모르지만 오늘 김건희 여사가 보여준 모습은 박정희 대통령의 육영수 여사를 생각하게 하는 그런 행보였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오늘 김건희 여사가 엠지세대 천구백팔십 년에서 이천 년대 초 출생한 젊은 세대 이 청년들과 함께 부산에 등장했습니다. 봉사활동을 한 겁니다. 김건희 여사는 오늘 부산에서 새마을운동 중앙회의 초청을 받아 봉사활동에 참여했다고 대통령실은 밝혔습니다. 김 여사는 대학생 봉사자들과 함께 생필품을 포장한 뒤 새마을운동 중앙회가 새롭게 선보인 노란색 후드 티셔츠를 입고 어르신들의 댁을 방문해 이를 직접 전달했습니다. 자, 김 여사는 이 자리에서 새마을운동은 대한민국 경제발전의 기적을 만들어낸 운동이다. 이 운동을 엠지세대와 함께 계승, 발전시키고 있는 새마을운동 중앙회의 변화에 기대가 크다. 그런 점에서 이번 봉사활동에 기꺼이 참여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새마을운동, 박정희, 육영수 여사. 아무튼 지금 민주당이 가장 싫어할 일을 김건희 여사가 과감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독거노인 문제가 심각한 상황에서 쪽방촌에 대한 관심이 줄어드는 데 대해 안타까움을 나타낸 뒤 열악한 환경에 있는 우리 이웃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엠지세대가 새마을 지도자들과 함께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고 있어 무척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사진만 봐도 어, 정말 따뜻한 분위기입니다. 이 노란 후드티를 입고 이 쪽방촌을 찾아서 행복꾸러미 생필품을 뭐, 어, 굉장히 무겁겠습니다. 여러 개를 들고 있는 김건희 여사의 모습. 민주당이 김정숙 여사와 비교되는데 경악할 겁니다, 아마. 김 여사는 쪽방촌 봉사에 앞서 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몽실커피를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이 카페는 아동 양육시설에서 성장한 청년들이 창업한 곳입니다. 이 청년들은 다른 자립준비 청년들을 돕고 있는 곳. 아무튼 이런 현장을, 그것도 지방 부산을 찾은 데 대해서 민주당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자, 김 여사는 지난 구월 윤석열 대통령이 충남 아산시 자립지원 전담기관을 방문해 자립준비 청년에 대해 국가의 책임과 지원을 강조했다고 언급하고 아직 많은 것이 서툴기 때문에 서로에게 의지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 자립준비 청년들이 혼자 힘들어하지 않도록 국가와 사회의 지원을 잘 안내해주는 좋은 멘토가 되어달라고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 이런 모습을 보면서 민주당 어떤 생각을 할까요? 지금 뭐 얼마 전에도 김건희 여사가 베트남 국가주석과 만나는 자리에서 무례한 행동을 보였다, 이런 주장이 민주당 당원 사이에서 사진을 근거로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슬리퍼를 신고 차담 자리에 온 것, 다리를 꼬고 이야기를 나눈 것 모두 잘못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진이 찍힌 차담 장소는 청와대 상춘재, 문재인 대통령도 슬리퍼 신고 갔습니다. 사진이 다 나와 있습니다. 민주당 당원들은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는 걸까요? 바이든 대통령도 다리를 꼬고 앉은 사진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민주당 어떻게 하든지 김건희 여사를 음해해서 문, 윤석열 대통령 망신을 주려고 했는데 부메랑에 대해서 문재인 김정숙 부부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